이게 뭔데요? 이거 자전거 안장 아니에요?
아, 이거 네, 입주하시게 되면은 이제부터 이걸로 계속 이제 입력하시면서 생활하셔야 됩니다.
<laughs> 과장님, 이게 뭔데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안녕하세요. 네, 화장실.
오, 아 잠깐만요. 이것도 돈 받네요. 월세 팔십만 원대로 내고 세탁비 별도.
팔십만 원, 예.
도쿄가 내 눈 아래 다 보이네. 와, 근데 월세가 이백칠십만 원.
이십칠만 원.
자, 오늘은 도쿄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편으로 도쿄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구경하러 왔습니다. 실장님, 여기 왔을 때 좋은 차들이 정말 많았어요? 없었어요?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좋은 차들이 진짜 많았잖아요. 여기는 뉴욕과 함께 세계 지디피 일, 이위를 다투는 세계 최고의 수도 중 하나고요. 사람들이 진짜 많죠.
네, 민족 대이동입니다.
어, 민족 대이동 수준으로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도쿄 인구수만 천사백만 명이고 수도권까지 다 합치면은 약 삼천팔백만 명이 사는 거대 메가시티입니다. 외교, 문화, 교통, 경제 모든 것들이 다 발달되어 있는 도시인데요. 우리 오늘 지하철 진짜 많이 탔잖아요.
네.
여기는 역만 해도 삼백 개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교통에도 유리하고 양질의 일자리도 너무 많아서 많은 분들이 도쿄로 몰려들고 있는 현실이라고 합니다.
오.
특히나 한국 분들도 워킹홀리데이라든지 언어라든지 그리고 주재원으로서 여기 직접 오셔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오시든지 그리고 일본 분들이 어떤 데 거주하시는지 오늘은 도쿄 현실적인 원룸 시리즈 여러분들한테 구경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 진짜 기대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가보시죠. 반갑습니다, 과장님.
어, 예, 안녕하세요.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도쿄 지신에서 한국인 유학생분들이나 워홀 하시는 분들께 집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도쿄 지신의 이태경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도쿄에도 원룸들이 많아요?
네. 원룸이 많습니다. 일 인 가구가 많은 도시답게 여러 맨션이라든지 그런 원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근데 한국 분들은 여기 왜 구하시는 거예요?
일본에서 취업하시는 분들 또는 유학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워홀 비자로 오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께서 또 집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예, 그런 분들께 집을 예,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그럼 오늘은 도쿄에서 가장 싼 원룸부터 가장 비싼 원룸까지 구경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구독하시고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여기가 도쿄에서 가장 저렴한 원룸이라고요?
정확히는 도쿄가 아니고 신주쿠에서 가장 저렴한 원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신주쿠가 도쿄 아니에요?
도쿄가 좀 땅이 커요. 도쿄 도심에서도 예, 인기가 많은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그 여기 제일 저렴해서 월세가 얼만데요?
관리비 합쳐서 매월 육만 엔이 되겠습니다.
제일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육십만 원 정도.
육십만 원이요? 근데 가장 저렴한 거예요? 여기가 강남보다 어떻게 보면 땅값이 비싼 곳이긴 한데 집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근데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우편함도 다 있고 집으로서 갖출 수 있는 건 다 갖추고 있긴 하네. 오, 비밀번호 보안까지 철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과장님. 이거 뭔데요? 이거 자전거 안장 아니에요?
아, 이거 예, 입주하시게 되면은 이제부터 이걸로 계속 이제 입력하시면서 생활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진짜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그게 아니고 부동산 업자분들이 소개하실 수 있도록 임시로 달아놓은 다이얼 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입주하시게 되면은 이거는 당연히 빼드립니다.
네.
예.
아, 놀래라. 저는 보안이 무슨 자전거로 돼 있길래 깜짝 놀랐네.
요즘 세대분들은 좀 싱숭생숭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싱숭생숭.
싱숭생숭이요? <laughs> 일본 너무 오래 사신 거 아니에요? 신선. 아, 아, 네.
아, 신선, 예, 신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쨌거나 열세 문화이기 때문에 예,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열쇠를 예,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네.
예,
아, 열쇠 잃어버리면 열쇠 아저씨는 다 있죠?
예, 다 있습니다. 예.
아, 아, 육십만 원 정도면 그래도 방은 굉장히 넓겠다, 그쵸?
어... <laughs>
어, 어, 잠깐만요, 과장님.
네?
여기 시-, 신발장은요?
아, 신발장이요? 월세 육만 원이면은 이 정도는 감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육만 엔이면 한국으로 따지면 육십만 원인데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된다.
네. 신주쿠에서는 예, 좀 감수를 할 필요가 있다.
네. 아, 근데 여기 신발 한 세 개 정도 놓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거나 생-, 혼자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그 남성분들은 구두, 운동화, 예, 슬리퍼 이렇게 딱 세 개만 가지고 계셔도.
네. 네. <laughs> 과장님, 이거 뭔데요?
네. 제가 로프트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로프트가 사다리요?
예. 예, 사다리.
이거 왜 있는데요?
요거를 예, 이런 식으로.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거, 이게 맞아요? 이게 로프트라면 복층 공간을 이렇게 사다리로 올라가게 해놨네요.
네, 아무래도 면적이 좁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공간을 하나 마련하는 걸로 예, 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솔직히 강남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신주쿠에서는 많이들 이렇게 또 찾으시는 예, 하나입니다.
어... 아, 저렴한 편이구나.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 나머지 옵션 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조명이요?
네, 조명.
조명을 왜?
일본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조명도 없는 집들이 좀 많거든요.
아, 조명이 옵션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요?
네.
헉, 그럼 잠깐만, 월세 육십만 원인데 한국 돈으로 세탁기도 없고 냉장고도 없네요.
아, 냉장고도 직접 마련하셔야 됩니다. 예.
아,
그 일본 집들은 옵션이 없습니다. 가전에 대해서는 하나도 안 달려 있습니다. 예.
아, 한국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laughs> 이제 로프트를 지나오면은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네요.
네. 원래 로프트가 위에서 잠을 잘 수도 있도록 그 설계가 되어 있는데 짐만 두시는 공간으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네, 이쪽 보시면은 네, 어, 화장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건 뭔데요?
화장실입니다.
어, 이렇게 변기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변기하고 욕실이 나눠져 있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예.
음,
합쳐진 공간도 좀 많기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따로 빼져 있는 거를 좀 많이들 선호하세요.
전 방인 줄 알았는데 화장실이 있네요. 그러면 요 공간이 화장실이고 요 공간은 뭔가요?
네. 네. 이 공간이 이제 샤워실.
아, 샤워 부스가 요렇게 있구나.
네.
여기는 워홀 오시는 분들이 진짜 조금 주거에 대해서는 조금 진짜 작정하고 오시긴 오셔야 되겠다.
네. 네. 아무래도 예산이 좀 많이 한정되신 분들은 이런 소형 아파트에 입주하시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아, 요걸 아파트라고 부르나요?
예, 아파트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예. 어, 한국의 아파트하고 좀 개념이 좀 다르거든요.
아,
예.
아, 요거는 아파트.
예.
아, 어쨌든 방이 하나니까 원룸이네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보증금 육십만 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육십만 원.
네. 육십만. 네. 그리고 또 레이킹이 있습니다.
레이킹은 또 뭔데요?
레이킹은 집주인 사례금이라고 하는데요. 교통 입지라든지 퀄리티가 좋다든지 뭐 여러 좋은 장점들이 있으면은 그 레이킹을 이제 걸어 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이제 집주인분들이 사례금으로 가져가는 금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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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빌려줘서 고맙다고 줘야 되는 돈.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요까지가 도쿄 신주쿠에서 제일 싼 집이었고, 전 요거보다는 도쿄 오면은 조금 더 큰 집에 살고 싶은데 요거보다 큰 집은 어떤 게 있는지 어, 한번 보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한번 보러 가시죠.
가보시죠.
네.
과장님, 여기는 얼마예요?
네. 여기는 월세 관리비 합쳐서 팔만 원인 맨션입니다.
<laughs> 잠깐, 여기 역세권이라고 하더니 지금 소리 들리세요?
네. 여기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이다. 네.
아, 근데 소리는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다.
네.
근데 진짜 오래되긴 했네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지어진, 예, 맨션이거든요.
아, 팔십팔 년도요?
네, 팔십팔 년도.
저보다 나이 많은데요? 아, 근데 팔십만 원.
네.
어, 시설이 좋겠죠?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근데 여기 자전거 열쇠 아니네요. 자전거 열쇠 아니고 여기는 비밀번호가 있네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우편함이 있고.
네, 여기가 우편함이 있고요.
네.
예, 보시면은 이 뒤가 관리실.
우와, 관리실이 있네.
예.
관리실만 있고 관리하시는 분은 없고.
이십사 시 관리하는 곳이 없습니다. 일본에는 그 타운 맨션이라든지 이런 시설이 아니라면은 청소를 한다거나 간단한 업무를 본다든지 아홉 시부터 오후 한 다섯 시까지 잠깐 근무를 하신다거나 그런 개념의 관리인이 좀 상주를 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아. 어, 그리고 여기 뭐죠? 이거 뭐 세숫대인가요?
잘 모르겠지만.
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이거 뭔데요? 이거 이거예요, 집이?
아, 아, 여기 집이 아니고요. 코인 세탁소.
코인 세탁소. 어?
네.
여기도 그런 게 있어요? 오, 아, 잠깐만요. 이것도 돈 받네요. 월세 팔십만 원대로 내고 세탁비 별도.
팔십만 원, 예.
계약 연장하면은 또 뭐 계약 연장비도 별도.
월세 일 점 오 개월분.
하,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야, 진짜 비싼 동네 맞네요.
지금 원상복구 작업 중이어서 좀 실내가 좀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네. <laughs> 뭔, 뭔데 자꾸 밑밥을 던지시는 거예요? <laughs> 들어가 볼까요?
<laughs> 예.
자, 월세 팔십만 원. 아까에 비해서 확실히 현관이 조금 더 깔끔해지고 넓어졌네요.
네.
오, 신발장도 있어요, 이제.
예.
여기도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에요.
네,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 주방하고 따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원케이라고 합니다.
아, 원케이.
네, K가 키친 약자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원케이. 잠깐만, 이건 뭔데요?
요거는 아이에이치 인덕션.
아, 인덕션.
네.
오.
옛날 구형이기는 하지만은 전기로 데필 수가 있다.
네. 좋네요. 신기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와, 근데 여기 살면은 못 살 것 같은데 기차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일단 창문을 닫으면은, 예, 여기가 특이하게 이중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어, 근데 여기가 이제 월세가 팔십만 원.
네. 예. 팔십만 원.
참고로 여러분들 아직 원상복구가 안 돼서 그렇지, 여러분 더러운 것들은 원상복구가 될 거고.
네. 네, 벽지라든지, 예, 또는 지저분한 것들 모두 청소하고 철거하고, 예, 없애고, 예, 바뀔 예정입니다.
네.
여기가. 예.
아, 깔끔하게 좀 바뀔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에어컨은 옵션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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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에 달려 있습니다.
아, 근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네.
일본은 바닥 난방이 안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예. 한국하고 다르게 보일러가 없습니다.
어, 그러면 뭘로 따뜻하게 해요?
예. 에어컨.
에, 아, 에어컨 키면 이건 냉난방기구나, 그러면.
네. 이거로 또 부족하신 분들은 전기장판이라든지 또는 코타츠.
네.
예.
아, 코타츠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옷장도 있고, 심지어 주방 분리.
네.
와, 이거 진짜 사람들 많이 좋아하겠다. 아닌가요?
음, <laughs> 지금 공실이 여기라서 일단 보여드린 거긴 하지만요.
네. 아, 실제로 오시면은 조금 더 좋은 매물들이 있다.
네. 네, 당연하죠.
아, 여기 지금 저희가 공실만 찍다 보니까 조금 안 나가고 있는 방들 위주로 음, 보여.
네. 예, 예, 그렇죠. 그 일본에서는 일단 아셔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그 퇴실 통보가 완료가 된 집들을 신청하시고, 예, 보시고 이렇게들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존 입주자가 퇴실하기도 전에, 예, 집이 마감이 되는 경우, 예, 그런 집들은 어, 그래도 좀 퀄리티 좋고 깔끔하고 그런 경우가 좀 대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음. 음. 아, 그럼 저희 채널 보고 오시는 분들이 구하시면은 확실히 조금 더 깔끔한 집들 보여주실 수 있는 거고, 화장실 한번 보러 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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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장실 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이제 화장실 분리는 아닌 걸로.
네.
어, 근데 원상복구가 심각하게 필요하긴 하네요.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제가 느꼈을 때는 강남보다 훨씬 더 비싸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서울 땅값보다 도쿄 땅값이 더 비싼 것도 맞으니까 뭐 당연히 주거도 조금 더 비싸질 수밖에 없다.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팔십만 원. 그럼 요거보다 조금 더 비싼 집 한번 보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와, 진짜 충격이네.
와, 여기는 이렇게 삐까번쩍하고 월세가 얼만데요?
여기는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아니라 십만 엔!
십만 엔입니다.
그러면은 백만 원이네요.
그렇죠. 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와, 우와, 근데 여기는 주차장이 있네요.
아, 여기는 주차장이 아니고, 어, 주륜장입니다.
주륜장이요?
네, 자전거를 주차하고, 네, 바이크를 주차할 수 있는.
<laughs> 일본은 자전거도 주정차 단속을 한다는 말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밖에다 자전거를 계속 세워두시면은 이제 시에서 철거를 해가게 되고요.
네.
다시 되찾으시려면은 한 오천 원 정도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오만 원 내고 범칙금 내고.
네,
와, 여기는 진짜 자동차고 자전거고 빡세네요.
그렇죠. <laughs> 예.
어, 자, 그러면은 월세 백만 원 집에 한번 안에 내부를 한번 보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러 가시죠.
와, 드디어 보는 이 디지털. 와, 어? 뭔데요?
열쇠로 여셔야 됩니다.
어, 왜요? <laughs> 이거 비밀번호 아니에요?
비밀번호를 안 알려줍니다, 일본에서는.
아, 일본은 비밀번호 알려주는 문화가 아니구나.
네, 그렇습니다.
어, 잠깐만. 어, 그럼 또 열쇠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씨씨티비가 있어서 보안은 조금 철저하고, 여기 경비실이 있는데 자주 오시진 않고.
네. 네. 이십사 시간 예, 상주하는 게 아니고 잠깐 잠깐 와서 예, 정리하고 예, 업무하고 이런.
어. 음, 아, 근데 월세가 백만 원 되니까 드디어 엘리베이터도 생겼네요. 설마 이 엘리베이터도 원래는 이거 꽂고 타야 되나요?
아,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근데 꽂아야 되는 곳도 있기는 해요.
어. 근데 외관은 되게 삐까번쩍했는데 내부 들어오니까 좀 코케한 냄새가 나고 조금 오래된 느낌이 나는데.
네. 네. 여기가 이천이 년식 맨션이고요. 어, 아무래도 좀 오래됐다 보니까 좀 밀폐된 환경에서는 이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도 월세 백만 원인데 이 열쇠 사용하는 거예요?
네.
아, 여기는 뭐 월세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타워 맨션 가시더라도 예, 열쇠로 열 수 있는 곳들이 좀 많습니다.
네.
예.
아, 가보시죠. 우와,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노란 조명이 드디어 좀 뭔가 쾌적해진 느낌이 나네요.
네. 네. 보시면은 바닥은 또 플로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루 바닥으로 플로링을
네. 아, 마루를 플로링이라고 하나요? 오, 신기한 단어 배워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신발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여기는 신발장이 아니고 세탁기를 두는 공간입니다. 네.
세탁기군요.
네.
어, <laughs> 네.
신발장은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아, 아, 신발장은 요렇게. 아, 근데 이때까지 본 집들 중에서는 월세가 백만 원이다 보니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방인가요?
여기가 방이 아니고요. 네, 화장실입니다.
일본 분들은 이 구조를 되게 선호하신다고 하시는데 건식 구조를 어, 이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네네. 곰팡이 문제가 있고요. 물로 하면은 또 지저분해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또 이렇게 보시면은 욕실을 또 따로 빼놓아야지 욕실만 예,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좀 많이들 예, 선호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예.
음, 그러면 여기는 주방이 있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는 직접 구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 대체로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 뭐 당근은 당연히 일본에 없을 거고 어, 있다고요?
당근마켓 있습니다. <laughs> 있기는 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런 곳에서 직접 이제 들고 오시는 것보다는 보통 recycle shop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렌탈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음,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아, 주방 분리는 좋네요. 이야, 이게 월세 백만 원의 클래스군요. 어? 이게 다예요?
보시면은 다다미가 여섯 장 들어간다고 해서 육 조라고 합니다.
어, 어, 그게 뭐예요?
예. 다다미 한 장, 두 장, 세 장, 뭐 일 조, 이 조, 삼 조 이런 식으로, 예.
음.
그래서 다다미 여섯 장이 들어가는 크기, 예, 넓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벽면의 아트 월도 확실히 월세 백만 원 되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고, 지금 층고가 한 이 점 삼이 아니라 이 점 사오 정도 돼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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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굉장히 층고가 높네요.
네. 이천이 년식에 지어진 곳들은 또 이렇게 높게 지어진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월세 백만 원인데, 와, 이거 저 어릴 때 쓰던 건데.
네.
어, 그리고 여기는
<laughs> 네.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예, 수납장이고요.
오, 수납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도쿄에서 역세권에 월세 백 정도는 돼야 한 요 정도 컨디션에 살 수가 있다.
네. 네.
와, 근데 진짜 장점을 제가 발견했는 게 여기 보면은 하, 테라스가 있네요.
네.
와, 이 테라스가 진짜 좋네요. 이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서 저 사거리도 다 보이고 확실히 환기에 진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런 타입을 좀 많이들 희망하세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성분들이 이런 걸 많이 선호하시고 입주를 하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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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진짜 돈 많은 금수저분들께서는 어떤 집에 사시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당장이요?
어, 지금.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
아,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사장님, 아니, 여기 원룸 맞아요?
네. 네, 일단 원룸입니다.
와, 이만큼 큰데요? 호텔 아니에요?
원룸도 있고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고요.
네. 와, 주거용으로.
네. 네.
와, 근데 여기는 원룸 앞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는 놀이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원룸답지 않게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이 설마 자동문이에요?
자동문입니다.
이야, 우와, 완전 호텔인데요? 설마 여기도 열쇠인가요?
이거 여기는 터치식입니다.
아, 아, 이거 잃어버리면 큰일 나겠네.
네.
아, 이렇게 해야 열리고. 와, 여기는 진짜 호텔 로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 고급스러운 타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난립니다.
네.
이게 그럼 월세가 얼마 정도 하나요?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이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칠만 원이면 이백칠십만 원이잖아요.
네. 네.
엘리베이터도 일단 고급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럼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지금 여기 호텔 아니에요? 로비가?
타워 맨션은 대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와, 근데 일 층에 아까 로비도 엄청 고급스러웠고, 여기 딱 올라오자마자 와, 여기가 지금 몇 층이에요?
여기는 삼십이 층입니다.
와, 진짜 넓네 원룸이. 한번 가보시죠. 와, 이 바닥도 이거 호텔 아니고 사람 주거용으로 사는 곳 맞죠?
예, 맞습니다.
와,
다 주거를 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아, 그럼 이백칠십만 원이면은 엄청 좋겠네.
이야, 완전 다른데요? 물론 월세가 말도 안 되게 비싸긴 하지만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서는 오, 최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바닥이 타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네.
여기는 또 세탁기장 있는 거 아니죠? 아, 오, 좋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신발장이고, 특히나 여기 보면은 띄움 시공이 다 돼 있어요.
네, 신발장이 네.
뭐 월세 이백칠십만 원이면은 뭐 띄움 시공 정도는 <laughs> 들어오면은 여기는 이렇게 양갈래로 분리된 구조인데, 이걸 일본에서는 좀 뭘로 부르나요?
<laughs> 네. 이거는 그냥 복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아, 네.
이 복도를 이렇게 좀 짧게 이렇게 설계한 예, 공간이고, 대신에 예, 이렇게 방을 좀 넓게
우와, 진짜 넓다.
예, 바로 네, 네.
타일은 아니고 마루인데 오, 고급스럽네요. 좀 오래된 거 치고는. 와, 드디어 이제 좀 원룸의 경지를 좀 뛰어서는 느낌이 나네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와, 요거는 또 뭐예요?
보시면 예.
와, 잠깐만요. 지금 앞에 공사 중이라서 소리는 좀 나는데 도쿄가 내 눈 아래 다 보이는, 와, 원룸 치고는 진짜 좋기는 하네요. 그러면은 아무리 좋긴 좋아도 저도 아까부터 여기 너무 살고 싶은 마음은 드는데 방 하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월세가 이백칠십만 원.
이십칠만 원.
엔화가 좀 낮더라도 해도 한 이백육십, 뭐 칠십 뭐 하겠네요.
보통 주재원분들이 이런 맨션을 좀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회사에서 좀 월세를 좀 지원을 해주신다거나 또는 나라에서 좀 지원을 해주신다는 분들, 예, 그런 분들께서 이런 맨션에서 거주를 하시고, 가까운 곳에 동경 한국학교라는 곳이 있어요.
음,
예, 한국인 자녀분들이 통학을 할 수 있는 한국인분들이 운영을 하시는 학교가 있어요.
음. 아, 어, 금수저분들이 많이 사시겠네.
예.
아, 그러면 여기 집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은 여기 창문이 두 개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뛰어나고요.
<laughs> 예. 네. 네. 환기도 굉장히 좋으시고, 그리고 예.
와, 환기 좋네. 와, 뷰가 진짜 좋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요?
수납장 예, 이 되겠고요.
아, <laughs> 방에 되게 조그맣게 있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closet, 예, 옷들을 또 수납하실 수 있는 예.
그리고 와, 진짜 넓다. 우와, 붙박이장 진짜 깊네.
예. 예.
사람 하나 들어가서 자도 되겠다.
<laughs> 예.
어, 붙박이장 진짜 깊고, 어?
네.
근데 여기는 주방이 없네요.
네. 아, 주방이요? 주방은 확실히 나눠져 있습니다.
우와, 여기가 이제 당연히 냉장고 장일 거고, 그리고 와, 이거지.
네, 여기가 냉장고 두는 공간.
어, 근데 여기는 주방이 안에 있다 보니까 음식물 냄새가 나갈 공간이 저 환기구 빼고 없긴 하네요.
네. 네. 네, 요거 두 개 말고는
그건 조금 단점인데 그래도 주방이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화장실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화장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 바로 화장실로 직행하실 수 있도록.
와, 우와, 아파트보다 화장실 더 좋네.
네. 아까 그 말씀드린 독립세면대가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 독립세면대고, 아, 여기도 건식, 습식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화장실. 예. 네.
그럼 여기는 뭔가요?
여기는 세탁기를 두는 공간이고요. 또 다른 수납 공간이 아니네요. <laughs>
와, 이제 욕조도 엄청 크고, 야, 이게 원룸의 정점이긴 하네요. 신축은 아니지만 넓이나 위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와, 오늘 도쿄 현실 원룸 시리즈 제가 도쿄까지 와서 이렇게 부탁을 드려서 찍는데 너무 새로운 세상을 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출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도쿄에서 워킹 홀리데이나 직장을 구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은 도쿄 집신 이 과장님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렇게 또 촬영해 주셔서 예, 감사드리고요. 부동산 맛집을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는 어, 저희 도쿄지신에서 특별히 가전 설치까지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는 예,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도쿄에서 이제 워킹 홀리데이로서 집을 구하시거나 예, 또는 취업 비자로서 이제 또 새로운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저희 도쿄지신에게 문의를 해주신다면은 성심껏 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도쿄 원룸 시리즈 너무 잘 찍었고, 저희가 도쿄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네.
또 그 다음 도쿄의 현실적인 부동산들 좀 구경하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